남성 커트 십일만 오천 원? 흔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여성이 미용실을 찾는다고 한다. 하지만 이곳에 여성 손님은 단 한 명도 없다. 오로지 남성들을 위한 남성 전용 미용실이기 때문이다. 아니 아니 잠깐만. 와, 진짜 너무 예쁘시다. 근데 예쁘신 것도 예쁘신 건데 아니 뭐 어떻게 하신 거야 진짜. 어서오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따뜻하게 입고 따뜻한 거 많이 먹고 감기 들지 마세요. 출발! 트위터에서 홍보하다가 혼쭐이 난 투썸 플레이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공주님. 공주님이 혼자 드실 수 있도록 빅토리아 다쿠아즈 초콜릿 생크림을 조각으로 내어왔습니다. 당신을 모실 수 있어서 이 몸은 오늘도 영광입니다. 이게 왜 혼나? 무엄하다. 공주는 한 판 다 먹을 수 있느라 다시 내오거라. <laughs> 뭔 소리야, 홀케이크 줘. 조각 내지 말고 그대로 가져오라 했을 텐데. <laughs> 난 컨셉 때문에 혼내나 했다. 죄송합니다, 공주님. 다시 내어왔습니다. 남은 것은 이 몸이 먹어도 될까요? <laughs>
공주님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티타임 시간입니다. 차와 잘 어울리는 티더블유지 천팔백삼십칠 블랙티 무스를 가져왔습니다. 공주님 평소 양을 생각하여 이 몸 한 판 준비했습니다. 더 필요하시면 종을 울려주세요.
<laughs> 아, 저기 너무 크다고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laughs> 여동생으로 꿈을 실현한 오빠. 이게 뭐야? 아, 아. 아, 난 진짜 머린 줄 알았는데. 약간 그거 같네요. 여러분들의 월급 통장 같달까? 아, 이래서 내가 일하지. <laughs> 무슨 뜻일까나요? 알잖아. <laughs> 조금 황당한 발명품들. 아, 티비나 좀 볼까? 급히 살을 빼야 한다면 기저귀 사우나 핫팬츠가 답입니다. 기저귀에 공기를 불어넣고 입으면 땀이 차고 살이 쑥쑥 빠집니다. 진짜네. 원더 사우나 핫팬츠라고 적혀있네요. 근데 모양새가 좀 그런데? 치과 의사가 추천하는 전동 핑거, 손가락, 시린 잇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줍니다. 어, 뭔가 느낌 이상할 것 같아. 귀차니즘에 빠진 흡연자들을 위한 일체형 재떨이. 이제 손으로 담배재를 털지 않아도 됩니다. 저러다가 잘못 튀어가지고 눈이나 얼굴 피부에 맞으면 어떡하려고. 아, 물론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습니다. 담배를 젖지 않게 하는 미니 우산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냥 내가 우산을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비 다 맞아야 돼? 바쁜 남성분들을 위해 지퍼 달린 빤스. 탄력 좋은 나일론 소재로 수영복 겸용으로도 가능합니다. 경고, 흰색은 물에 젖으면 안이 비칩니다. <laughs> 으악! 에바야, 누굴 위한 팬티인가? 누굴 위한 속옷이냐고요. 와, 옛날 사람들 대단하구만.
남성 커트 십일만 오천 원? 흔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여성이 미용실을 찾는다고 한다. 하지만 이곳에 여성 손님은 단 한 명도 없다. 오로지 남성들을 위한 남성 전용 미용실이기 때문이다. 일을 시작하면서 남성분들은 펌을 하든 커트를 하든 미용실에 와 앉아있는 것 자체를 어색해 한다는 것을 알았다. 미용실에 오면 앞머리카락을 다 까고 있어야 하지 않나. 여성 고객들은 그때 행복감을 느낀다. 남성 고객들은 민망하니까 고개를 숙이고 있거나 휴대폰을 보고 있는 경우가 태반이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게 안타까워서 남성을 위한 미용실을 차리고 싶었다. 이미영 씨는 남성 탈모 고객 헤어스타일링 제안으로 더 주목받았다. 헉! 뭐야? <laughs> 우와! 아니 아니 잠깐만. 미용사분이 너무 예쁘신데 머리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니 이걸 이거 십일만 원밖에 안 한다고요? 연금술사신가? 와 진짜 너무 예쁘시다. 근데 예쁘신 것도 예쁘신 건데 아니 뭐 어떻게 하신 거야 진짜. 와 대박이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데? 이쯤 되면 남성분들이 미용사분이 예쁘셔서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연금술사한테 찾아가가지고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하고 가시는 건데? 아니 어떻게 이 머리가 이렇게 되는 거지? 저 여자분한테 무슨 문제 생기시면 저기 손님들 다 집합하실 듯. <laughs> 당연하지. 이 사람 없으면 커트 저렇게 안 나오는데. 나 같아도 저분 무조건 지킨다. 로봇이 아닙니다. 에이, 신기한 작동 원리. 어째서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는 것뿐인데 나를 인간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지 보안 전문가에게 물어보았다. 내가 자각하지 못하는 것뿐 사실은 로봇일 가능성도 있는데 저는 로봇이 아닙니다. 는 원클릭으로 어떻게 인간을 판별할 수 있는가, 그 구조와 한계를 물어봤다. 어 그러게, 궁금하긴 하다. 어떻게 클릭 몇 번으로 내가 인간이라는 걸 이 에이아이들이 알아먹는 거지? 저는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박스가 도입된 리캡차 브이투에서는 체크박스가 설치된 해당 페이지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봇 판단이 시작됩니다. 리캡차가 현재 사용 중인 브라우저나 유저가 마우스를 클릭한 횟수, 스크롤의 움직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건 인간에 의한 동작이다 라는 판단을 내립니다. 우와 신기해. 그건 다시 말해 저는 로봇이 아닙니다. 에 체크를 넣을 때는 이미 인간인지 로봇인지 안다는 말인가요? 그렇습니다. 오! 아 이미 간파 당한 거네. 아 스크롤을 내리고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고 체크를 하는. 오 신기하다. 근데 진짜 열받는 점, 이거 가끔 할 때 여기서 신호등을 클릭하세요 하면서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신호등 부분이랑 신호등이 아닌 부분이 막 나와. 그럼 내가 다 체크하잖아? 더 있어요 하면서 갑자기 막 다른 신호등들 겁나 보여줘. 아니 그럼 아까 빨리 나오든가. 아 진짜 열받을 때 많은데. 죽음을 각오하면 들을 수 있는 객관적인 얼굴 평가. 요즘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 첫 번째, 젊은 사람들 많이 오는 카페를 간다. 두 번째, 여자들끼리 온 테이블 바로 옆에 자리를 잡는다. 세 번째, 그 여자들 아이 컨택하고 살짝 미소 지어주고 수줍은 척 고개 숙이고 폰 만진다. 네 번째, 폰에 녹음 버튼 눌러놓고 화장실 간다. 아. <laughs> 다섯 번째, 돌아와서 내가 화장실 간 사이 어떻게 뒷담 깠는지 들어본다. 해봐라, 재미난다. 제일 객관적인 외모평을 알 수 있다. 내가 아직 저걸 안 해봐서 살아있음. <laughs> 주의, 마조만이 이 취미를 가질 것. <laughs> 죄송한데 마조도 이건 상처받아요. 한국 시골에서 금기를 어긴 외국인. 대충 유튜버들이 배고프다고 하니까 따라와서 밥 먹으라고 하는 이장님 계십니까? 예, 어서오세요. 어, 좋은 냄새가 난다. 뭐임? 왜, 왜, 왜? <laughs> 큰일 났다! <laughs> 할머니가 한 분이 아니셨어? 와, 한 솥을 만드시겠네. 큰일 났다. 아이고, 어르신들, 이 젊은이들이 글쎄 배가 고프대요. 네, 배고파요. 안 돼! <laughs> 큰일 났다. 야, 지금 메인 반찬이 몇 개나 있는 거야? <laughs> 아니, 국수를 몇 인분을 하신 거예요, 할머님? 그치, 첫입은 마냥 좋지, 키키. 원하는 만큼 먹어요. 뭔가 지읒됨을 감지. 아이, 더 먹어! 음식을 더 먹으란 말이야. 배불러요. 아니야, 더 먹을 수 있어. <laughs> 애호박전이야, 더 먹어. 이건 작아가지고 배 차지도 않아. 어? 이 음식들이 전부 저희 거라고요? 네 앞에 음식 쌓였다, 야. 먹을 수 있어. 아이고, 고기 더 드릴까? 안 돼. <laughs> 자동 리필 들어간다. 그래서 밥을 진짜 천천히 먹어야 돼, 할머니들 앞에서는. 빠르게 먹으면 아이고 여태까지 배가 많이 고파서 빠르게 먹나 보다. 아이고 내가 더 가져올게 이러고. 느리면 또 알지. 아이고 그게 맛이 없는가 보네. 그럼 내가 저번에 저기 옆집에서 받아온 뭐뭐 그거 있거든. 그거 내가 그거 내올게 하면서 또 반찬 갑자기 늘어남. 죽음의 가불기야. 이장님 키키 맛있게 잘 먹이고 있어요. 실제로 한 말. <laughs>
다 먹었어? 이제 후식 먹어야지.
아 맞아, 그거 국룰이야. 과일 한가득 깎아오시잖아.
그래서 할머니가 더 이상 나보고 말랐다고 말씀하시지 않는 그 순간이 인생 최대의 위기라고.
그치, 이제 그땐 진짜 살 빼야지. 그럼 이제 진짜 그만 먹어야 돼요. 요즘 미국 주차 문화. 요즘 샌프란시스코와 오클랜드가 위치한 미국 서부 베이 에어리어에서는 트렁크 문을 활짝 열어둔 채 주차된 차량을 심심찮게 볼 수 있다. 어, 왜 여는 거지? 매우 위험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문을 열어두는 걸까? 이는 차량 절도를 막기 위해 차주들의 고육책이다. 어? 이게 왜? 도둑들이 창문을 깨거나 자동차를 파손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리고 훔쳐갈 만한 물건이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아예 트렁크 문을 열어두고 자리를 뜨고 있는 것이다. 아, 가져갈 거면 가져가라. 근데 털 거 없다. 이거구나. 심지어 트렁크뿐만이 아니라 모든 문을 잠그지 않은 상태로 두는 사람들도 있다. 이렇게 하면 적어도 도둑들이 차 안에서 값진 물건을 찾기 위해 창문을 깨지 않도록 된다는 생각에서다. 또한 몇몇 사람들은 창문에 제발 문을 <laughs> 이용해주세요.
<laughs> 도둑님, 제발 문을 이용해주세요. 안에 아무것도 털 게 없단 말이에요. 아, 진짜네? Nothing in the car 적혀있네. 주민들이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이유는 최근 몇 달 동안 샌프란시스코와 오클랜드 지역에서 주차된 차량을 터는 범죄 행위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샌프란시스코의 차량 절도 사건은 올해 들어 지난해 대비 이백 퍼센트 가까이 급증했으며 매일 약 칠십사 건의 새로운 절도 사건이 신고된다고 보도했다. 와, 치안 수준. 와, 대박이다.
현실 지티에이를 찍고 있네.
그러니까 여긴 진짜 현실 지티에이네. 이런 거 봤을 때 진짜 우리나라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